제가 보증할 수 있는 구해줘카즈 오시면 일에서 열까지 다 해결될 것 같습니다.
좋은 차량 한번 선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차량을 보기 위해 이동을 했는데요. 바로 패스를 하고 두 번째 차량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차량은 좀 설명드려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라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속주행을 하니까 전자음이 좀 심하게 들리고요. 이 차량이 문제점이 발견이 돼서 패스를 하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세 번째 차량을 보기 위해 이동을 했는데요. 이 차량은 여기서 패스를 하고, 저희가 네 번째 차량은 더 뉴 아반떼 AD 차량으로 보기 위해 이동을 했는데요. 이 차량은 여기서 패스를 하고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섯 번째 차량을 보기 위해 이동을 했는데요. 아, 이 차량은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옵션이 좀 좋았어요. 그래서 보기 위해 이동을 했는데 여기가 완전 무광으로 지금 칠이 돼 있고, 뒤에도 지금 판금을 했는데 찌글찌글한 것도 찌글찌글한 거지만 또 이만큼이 무광으로 돼 있고요. 여기는 막 칠이 다 흩날리기도 했고 또 이만큼이 또 무광으로 돼 있습니다. 외관상 뭐 봤을 때 메리트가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서 패스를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저희가 이제 재상담 끝에 여섯 번째 차량을 보러 왔는데 이 차량은 진짜 말도 안 되는 키로수예요. 팔천 킬로미터도 안 뛰었던 차량인데 아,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디텐다의 도장 퀄리티가 어, 굉장히 안 좋게 들어가 있고, 제일 중요한 게 어, 이렇게 후미등이 안쪽에 다 깨져 있는 경우는 처음 봅니다. 이쪽만 그런 게 아니고 전체가 다 그렇습니다. 운전석, 조수석까지 후미등이 안쪽에 다 깨져 있는 게 보여서 너무 애매하기 때문에 저희가 고객님께 이 차량은 패스를 하고 어, 다음 차량으로 이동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동하시죠.
벌써 일곱 번째 차량입니다. 간단하게 스펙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차량 내외관 상태를 설명드릴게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의 아반떼 AD 일 점 육 밸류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이만 칠천백 킬로미터가량을 주행을 했고요. 일단 성능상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나와 있었는데 실제로도 한번 어떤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헤드라이트 쪽 먼저 볼 건데요. 뭐 클리어층이 벗겨져 있거나 그런 증상들은 따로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같은 경우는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앞 타이어는 교체를 하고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스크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정도면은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타이어는 상태가 괜찮습니다. 트레이드도 이 정도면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가량 남아있는 거고, 갈라짐이나 이런 것들도 보이진 않잖아요. 괜찮은 거고요. 디스크 상태도 괜찮고, 뒤에 브레이크 패드도 이 정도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뒤쪽 테일 램프 요쪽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크랙이 가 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실링이 굉장히 얇게 쌓여있지만 실제 순정 실링이 맞아요. 볼트도 지금 보시더라도 전혀 풀렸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휀다 같은 경우도 여기는 딱 눈에 그냥 잘 보이죠. 전혀 풀렸던 흔적이 없고요. 반대편 쪽 휀다도 풀렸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라고 부르는데 양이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냉각수, 지금 완전 바닥 쪽에서 초록색빛 보이시죠? 얘는 아마 시동을 걸고 주행을 하면 조금 더 올라오기는 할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색상은 굉장히 투명하고 예, 괜찮습니다. 보충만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위쪽에서 봤을 때는 뭐 지금 딱히 누유가 보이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벨트 상태도 좋고, 그리고 뽑아보면 엔진 오일은 굉장히 지금 진하죠, 색깔이. 당연히 교체를 해줘야 되고요. 예, 그래서 앞쪽은 일단 특이사항은 없고 뒤쪽 차고유만 한번 볼게요. 일단은 요 안쪽에 트렁크 볼트 보시면 깨끗하죠. 예, 풀렸던 흔적 없습니다. 위쪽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실링, 순정 실링 마감재가 맞고요. 끝면도 판금 도장이 들어가 있거나 그런 흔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안쪽도 지금 보시면은 뭐 사용감이 그렇게 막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보시더라도 습한 흔적들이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열어서 보시면은 안쪽에 뭐 딱히 지금 지저분한 느낌도 없고, 트렁크 플로어 안쪽에 이 실링이라고 이 쫙 발려져 있는 거 있죠. 여기 순정 마감이거든요. 근데 전혀 도장한 흔적도 없고 수리한 흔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플로어 안쪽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 리어 패널, 여기가 이음새예요. 그래서 보통 리어 패널을 교체를 하려면 이쪽에서 다 용접을 다시 하거든요. 근데 지금 용접했던 자국들 보면은 다 순정 마감재입니다. 그래서 얘도 일단 깨끗한 거고, 반대편 쪽도 마찬가지로 수리했던 흔적들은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뒤쪽 휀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부위예요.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실링, 순정 실링 마감재가 잘 발려져 있고, 여기 동그랗게 습한 용접 자국들 깨끗하게 잘 살아 있는데, 얘는 경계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저희가 일 차적으로 체크했을 때도 판금 도장은 들어가 있는 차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꼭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수리했던 흔적들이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여기도 마스킹 테이프가 다 발려져 있다는 거는 이쪽에 이제 기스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판금 도장을 했다는 얘기인데, 음, 안쪽은 전혀 수리했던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겉에만 판금 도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엔진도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잖아요. 출력 한번 올려볼게요.
이 엔진 출력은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떨어질 때가 더 중요해요. 알피엠이 떨어지는데 뭐 알피엠이 중간에 걸리거나 이러면 엔진 상태가 안 좋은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얘는 출력을 좀 올렸을 때 떨어지는 거 보면은 크게 뭐 탁탁탁 걸리거나 이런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엔진 상태는 소리도 괜찮은 것 같고 뭐 딱히 특별하게 문제돼 보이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미션 상태도 한번 볼게요. 일단 중립에서 드라이브, 또 중립, 후진, 파킹. 그러니까 보통 이제 반응 속도를 보는 건데 반응 속도는 뭐 거의 바로바로 반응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들어갔을 때나 후진이 들어갔을 때 진동이 심해지는 차들이 있어요. 그러면 마운트가 안 좋은 경우인데 그런 증상도 딱히 보이는 건 없거든요. 그래서 엔진 미션 상태는 뭐 지금 당장 시운전을 바로 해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고, 뭐 전반적인 차량 컨디션은 굉장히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